엄마, 아빠를 어떻게 만났어요? 첫인상은 어땠어요? 우리는 소개팅에서 만났어. 너희 아빠가 재미는 없어도 인상이 참 좋았어. 그래서 내가 먼저 반했지. 네? 엄마가 아빠한테 먼저 반했어요? 왜요? 너희 아빠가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사람이잖아. 그런데 그날 나한테 잘 보이려고 열심히 이야기를 하는 거야. 재미는 없었지만 엄마는 그 모습이 참 귀여웠어. 그럼 결혼 이야기는 누가 먼저 했어요? 엄마가 먼저 했지. 내가 먼저 반했잖아. 물론 아빠도 나랑 결혼하고 싶어 했고.